이월 십삼일자로 서울시 복지재단 대표이사로 임명된 임성규입니다. 아, 이 자리에 서보니까 아, 정말 감회가 이렇게 새롭습니다. 어, 이천사 년도에 그때 당시에 이명박 시장님이셨죠. 그때 어, 서울시 복지재단을 만들고 어, 비전문가 낙하산 인사를 할 때 어, 그때 사회복지계가 모두 모여서 어, 반대투쟁을 했었습니다. 어, 그 무더운 날 비가 쏟아지는 서울역에서 어, 수천 명의 사회복지사들이 모이고 거기서 반대구호를 외치고 그리고 시청 앞까지 광장 가서 또 구호를 외치고 결국에 가서 남대문서에서 저를 출두하라고 출두 <laughs> 명령서까지 날라온 적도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연이은 일 인 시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칠 년도에 그 서울시 복지재단 싸움에 있었던 주역들이 모여서, 어, 서울복지시민연대를 만들었습니다. 어, 서울복지시민연대를 만들어서 서울의 사회복지 예산이 엄청난데 이것을 모니터링하고 견제하고 감시하는, 어, 단체가 없다. 어, 그래서 만들게 됐고 이천팔 년도부터 줄곧 얘기하는 서울의 사회복지 예산을 늘려라 라고 하는 것과 함께 서울의 특별히 사회적 취약계층들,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에 대해서 서울복지 기준선을 만들어라 라고 이렇게 외쳤던 그 당사자 중에 한 사람이 이 자리에 섰다라고 하는 것, 참 어깨가 무겁고요. 어, 그리고 예전과는 달리 이렇게 비판만 해왔던 것들이 아니라 이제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정책으로 만들고, 어, 해야 되는, 어, 그런, 어, 부담감도 있습니다. 어, 그 이전에 그 서울시 복지재단을 감히 얘기하라고 한다면, 음, 그 전 시장님의 정치적 입지 강화를 위해서, 어, 결국에 가서는 적은 예산으로 홍보만 요란했던, 그리고 전시적이고 정치 수사적이었던 서울형 복지를 자꾸 생산해냈던, 어, 서울시 복지재단이었고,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서울시 복지재단이 해야 될 고유의 기능들이 있는데 그 기능들보다도 오히려 서울시에서 내려주는 일들이 우선이 돼서 사회복지 현장에서는 무슨 서울시 복지재단이 서울시 집행부의 용역 집단이냐라는 얘기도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이 있고요. 어, 어쨌든 작년 육이 지방선거 이후로 재작년이죠. 서울의 사회복지 환경이 이제 변화가고 있습니다. 박원순 시장님이 당선되셨고, 그리고 저같이 반제도권 아니면 제야에서 외쳤던 사람이 서울시 복지재단의 대표이사가 됐다는 것, 사회복지 환경이 그만큼 달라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회, 변화된 사회복지 환경 속에서 서울시 복지재단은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될 거냐라고 했을 때 서울 시민들의 복지 체감도를 높일 수 있는 복지재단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시민들과 서울시 복지재단이 물론 같이는 했겠지만 서로 소통하고 복지 철학을 공유하고 함께하는 그런 자리가 좀 미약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서울의 사회복지 현장과 소통이 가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여기 간다고 하니까 페이스북을 통해서 제가 페이스북 올렸더니 댓글이 그만큼 달릴지를 몰랐습니다. 엄청난 많이 올라가서 좀 놀랐는데요. 그만큼 사회복지 현장에서는 거는 기대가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사회복지 현장과 소통하고 사회복지 시설을 지원 강화하는 서울의 서울시 복지재단이 되어야 된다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서울시 복지재단의 정체성, 역할을 명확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대표이사가 됐으니까요. 서울시 복지재단에서 일하시는 분들, 서울시와 함께 가야 될 일들은 함께 갑니다. 그렇지만 각 팀에서 갑자기 내려주는 일들 절대 받지 마십시오. 대표이사 핑계 대십시오. 대표이사가 안 받는다고 얘기하십시오. 해야 될 일은 같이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용역 집단이 아닙니다. 아, 그리고 서울에 이십오 개 자치구가 있습니다. 이십오 개 자치구가 지금까지는 서울의 사회복지 현장을 어쨌든 행정적으로 토스하는 것에 이렇게 불과했었죠. 그래서 이십오 개 자치구의 사회복지를 어떻게 하면 지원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강화할 것인가를 좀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제가 이제 도봉구에서, 어, 천구백구십이 년도부터 어, 지역운동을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지역운동을 도봉구에서 따지면 한 십칠, 팔 년 정도 했고요. 어, 서울복지시민연대를 만들면서 서울의 복지운동을 약 칠, 팔 년 정도 하고, 그리고, 어, 풀뿌리 시민사회 네트워크도 이렇게 같이 했는데, 이러한 단위들이 함께 가야 될 것들이 뭐냐라고 했을 때 마을에서 복지와 풀뿌리, 자생적인 직능단체들이 함께 모여서 고민하고 함께 살맛나는 마을을 만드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그래서 그거를 제공하는 서울시 복지재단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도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아, 서울의 사회복지 현장이 많이 바뀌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예, 바뀔 겁니다. 그렇지만 너무 빨리는 안 가겠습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저 혼자 안 갑니다. 저와 알고 있는 모든 분들 다 끌고 갈 겁니다. 여러분들 저, 저한테 이제 발목이 잡힌 겁니다. 함께 갑시다. 그래서 사회복지 현장을 좀 더 신명나고 재미나게, 그리고 결국에 가서는 서울 시민들의 복지 체감도를 높이는 서울시 복지재단이 되었으면 합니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의 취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울.